오늘은 목감동에 소재하는 물류창고 매매입니다. 대지면적 약 천육백팔십 제곱미터로 약 오백구 평 정도인데요. 창고 세 동과 부대시설이 약간 있습니다. 이 물류창고의 급매가는 사십칠억입니다. 이곳은 용도지역은 주거 일종지역인데요. 현황은 공장용지처럼 보이나 지목은 대입니다. 누군가 선점해서 빌라를 건축해도 좋은 지역인데요. 이 지역으로 많은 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어 물류시설로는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외곽순환고속도로 도리 제이씨가 있고 평택파주고속도로 동시흥 톨게이트가 있으며 서해안 고속도로 목감 아이씨가 가까운 곳에 있고 직선거리로 일 점 칠 킬로미터 지점에는 조남 제이씨가 있고 사통팔달의 물류공급처이기도 합니다. 이 부지는 여덟 필지 천육백팔십 제곱미터입니다. 건물 삼 동이 창고로 지어져 있는데 벽돌 조적조입니다. 그 외 비닐하우스로 만들어진 일 동의 창고도 있는데요. 부대시설로 보시면 됩니다. 일 층으로 된 건물 세 동이 있는데요. 백칠십 제곱미터 한 동, 이백사 제곱미터 한 동, 이백십구 제곱미터 한 동으로 총 백팔십 평 정도 되는 건물입니다. 건축물은 이천칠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요. 현재는 다른 물류업체에서 임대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증금 육천만 원에 월세 오백사십만 원에 임대하고 있으나 명도가 가능합니다. 박달산을 넘으면 바로 안양이 지천이고 광명신도도 가까이 있어 물류창고로는 최적지가 아닌가 합니다. 이 물류창고를 매입하고자 하시는 분은 언제든 전화 주시고 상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인천 계양구 효성동 새삼이 아파트 정문 앞에 자리하고 있는 둥지공인입니다. 감사합니다.